진짜 입이 보살이다. 아, 뒤집어서 말리려다 이게 무슨 일이고. 안녕하십니까, 생갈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육토입니다.
네, 오늘은 어디로 왔느냐?
어딘가요?
아, 오도산 아니고 하동 진교에 위치한 금오산 랜드로 왔습니다.
오도산? 아니?
이제 겨울도 다가오고 그리고 해서 약간 그래도 수풀이 있는 곳에서 캠핑할 수 있는 곳은 여기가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와봤습니다. 벌써 해가 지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원래 자리가 19, 20, 21번인데 아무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그냥 단독입니다. 편의시설은 이렇게 가까이에 있습니다. 여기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샤워실. 근데 깨끗하진 않은 것 같아요. 남자 화장실은 뭐 간이로 만들어 놨긴 했지만 깨끗합니다. 전자레인지도 있고. 콧물 찔찔 흘리고 있네. <laughs> 오늘은 육식토끼가 요리사. 예! 기대하겠습니다. 아, 장작을 분명히 건조 장작이라 했는데 또 안 타고 있네. 아, 정말 진짜. 얼마 전에 새로 산 파워뱅크입니다. 노지용으로 산 건데 지금 전기방석을 해가지고 육식토끼 엉덩이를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서 했는데 지금 전력 소비가 4마트 정도 들어가고 있어요. 아직 100%. 이 정도 전력이면 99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엉덩이가 좀 따뜻해?
응.
다음에 파워 뱅크 리뷰 한번 할게요. 내돈내산 리뷰. 육식토끼가 맛있는 거 만들어준대요. 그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닌데. 근데 이게 아닌데. 에이씨.
이야,
어휴, 씨, 완전 개음식이다.
이건 무슨 밥일까요? <laughs>
원래 청경채 버섯 두부 덮밥이야.
잘 먹을게.
응, 맛은 보장 못하겠다.
일단 약간 한번 떠먹어봐야 되겠다.
숟가락으로 떠물어. 아, 굴소스 안 넣었다. 굴소스 안 넣었다.
얼마나 넣으면 되네.
아? 오빠 뭐 반대 넣어라. 어쩐지 맛이.
뭐, 니만 대봐도 <laughs>
그러니까. 나 원래 굴소스 넣어야 되는데.
거의 다 넣었는데.
왜 이렇게 맛있는데?
맛 없을까봐. <laughs> 냄비 다 탔다. 이게 뭐 모든 구독자들한테 다 오픈하는 거야. 저 요리 못해요. <laughs>
여러분, 제가 요리를 엄청 못합니다.
오이무침 맛 어때?
맛있다.
맛있어?
설탕 안 들어갔지?
맛있다.
설탕 안 넣었지?
설탕 당연히 넣었지. <laughs> 우리 육식이가 노력은 했네. 노력은 했어.
<laughs> 아, 내가 굴소스를 안 넣었어.
여러분들도 행복한 저녁 되세요. 맛있다.
괜찮나? 오늘은 빼빼로데이입니다, 여러분.
촬영일 기준 빼빼로데이. 수제 빼빼로는 아닙니다.
네.
샀답니다.
<laughs> 뭐야, 마음이 중요한 거야.
<laughs> 그래, 마음이 중요하지. 잘 먹을게.
여러분, 육식이도 받았어요. 진주 오면서 버스 정류장에서 오빠가 꽃다발이랑 빼빼로 2개를 챙겨줬습니다.
빼빼로는 기성품.
그렇지. 빼빼로.
빼빼로는 롯데지.
하지만 야구를 정말 못해요.
그래서 야구 얘기가 많아.
<laughs> 어떻습니까?
뭐가?
존마탱입니까?
그냥 마탱.
왜 존마탱이라고 안 해줘?
자기가 처음부터 굴소스를 빼먹었잖아.
아.
근데 굴소스를 안 넣는데도 이렇게 태운 거는 진짜 신기한 거야. 아, 통실통실.
근데
죽이지 마. 붙여놔. 연기 안 나는 곳으로. 에, 연기 맵다. 응. 딱 붙어. 그래. <laughs> 귀여워. 그래서 쉬고 있어.
뜨뜻하니 좋구만. 만족의 표정. <laughs> 지금은 울버햄튼과 토트넘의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누구인가?
오늘 코리안 데이.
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 참으로 딱하구나.
오늘도 여전히 저희는 쓸데없는 주절거림과 먹방으로 하루를 끝냈습니다. 일단 오늘 즐겁게 하루 마무리하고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안 찍으니까 좋지. 더 이상 안 찍으니까.
이제 마음대로. <laughs> 생갈치 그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오이씨.
산을 타고 있는가? 뽑았네.
뻗어.
으흐흐. 암벽과 생갈치. 산탄 기분 어떠세요?
상쾌합니다. 역시 산을 타야죠, 사람은. 올해 이제 산은 다 탄 걸로. 아, 너무 높더라.
생각보다 많이 높아요, 여러분.
무산소 등반. 무산소 등반한 거야. <laughs> 저는 sweet한 남자니까요. 흥 해라, 흥.
보여주기식 sweet한 남자.
아유, 아니라니까. 원래 sweet해. 아, 예. 화이트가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예.
그럼 이거 여기 검은 색깔.
예.
아,
예, 95. 예. 아, 네네네. 예, 아무래도 소매 짧은 것보다는 겨울에 입는 거니까 소매가 있는 게 낫죠. 추우니까. 예. 네네. 예. 상상하던 일이 현실이 됐다.
마리씨가 됐어요?
말씨가 됐어.
<laughs> 어떻게 빼?
이거 안 되겠고 여기서 해체하자.
끼었어. <laughs>
여기서 해체. 에이씨, 이거 말리기라고 씨.
못 말리나?
아니, 내 이거 뒤집으려고 했어 원래. 이건 못 말려. 그냥 씨.
야, 내 잡고 있을게.
폴대 스크래치 다 갔다. 아.
당연하지, 어쩔 수 없다. 오, 오빠 여기 너무 많이 끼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지 말고.
와,
아니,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이거 너 스크래치 다 났다, 폴대.
그런게, 어우, 폴대가 안 이어졌어야 될낀데.
이게 뭔 참사고.
대참사다, 씨.
잠깐만, 이거 부러지겠다.
아니, 아니, 나. 어우, 스크래치 다 갔다. 어우, 아까워, 씨.
나중에 이거 블랙으로 라카 칠해라. 안 돼.
몰라, 같이. 구독자분들한테 보여드려. 어디서부터 날라왔는지.
저기서부터 요렇게 굴러서
생갈치가 어디를 뛰어왔는지.
여기도 똑같이 여기로 저렇게 뛰어왔지.
와, 진짜 입이 보살이다. 아, 뒤집어서 말리려다 이게 무슨 일이고. 잠깐 그거 이제 텐트 한번 말려볼까 하면서 다가가는데 뭐가 횡 하고 사라진 거야.
그 오빠 팩을 박아놨으면 안 날라갔을 낀데.
그러니까 아, 진짜 여러분 팩 박으세요.
스크래치 많이 났던데 휘었나? 휘었네.
아씨, 휘었다. 데미지가 크네. 갑자기 들이닥친 돌풍으로 인해 가지고 빠른 철수를 했습니다. 6토는 지금 추워서 죽을 지경이에요. 6토.
다음엔 더 춥겠죠? 기대해.
응.
다음 캠핑에는 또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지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애정어린 마음으로 제발 영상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좀 봐주세요.
끝까지 좀 봐주세요.
재미없어도 끝까지 봐주세요.
재미없어도 끝까지 좀 봐주세요. 그냥 배경음악으로 깔아놓고 그냥 딴 거 하세요. 그냥 저희는 항상 그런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임팩트 있는 게 없습니다.
아, 구싱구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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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싱구싱.
그러면 구싱구싱 구싱구싱 구싱구싱. <laughs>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맥시멈 캠핑은 계속된다. 쭉 Coming soon.
쭉. 컴스,
Coming soon.
아, 빨리 가자.
쭉쭉.
배고프다.
다음에 봐요.